<laughs>
혹시 양씨세요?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 웃겨.
저 때문에 못 받은 거야.
아니야.
야, 3점밖에 차이 안 나. 화이팅.
한 발 들어온 거 보고 바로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야.
아니, 일부러 따.
마이.
아, 연타 좋아, 연타 좋아. 1번, 1번.
성민 씨 오늘 아파트 5,000원 냈죠?
네.
제가 드릴게요. 저 드려야 돼요.
네?
저 드려야 돼요.
아, 어쩌.
딱 빠져 무조건. 근데 안 빠질 수가 없어요, 형님. 난감하네.
아, 좋아.
그렇지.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쏘리, 쏘리.
야, 은호 나이스.
아, 형님 별거 아니시네요. 형님 별거
뚫었지?
별거 아니네.
야, 근데 그걸 왜 이렇게 소극적으로 별거 이렇게 하냐? 확실하게 해야지.
초면인데.
별거 아닌데 형님 이렇게 해야지.
그래도 초면인데.
아이고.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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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
야, 형님 보여줘야. 보여줘. 은호 보여줘.
이게 뭐야?
걸렸다! 야, 별거다, 별거.
와우.
있다, 있다.
이야.
한 번 더 보여줘. 안 돼. 바로 붙여야 돼. 한 번 보여줘.
저 여기 있습니다.
나 여기 안 있을래. 맞을 것 같아. 나 딴 데 갈래.
아, 진짜 좋네.
하고 앉아 있었는데 안 되겠어 여기.
화이팅!
아, 여보.
네. 아.
와우.
누나, 뒤로.
올리기만.
알았어.
잘 땄다.
야! 오케이.
오케이, 은호 good.
오.
자, 둘, 셋. 나이스.
아, 은호 잘하는데?
역시 돈을 내면은 잘하게 돼.
다리 아파.
화이팅!
네.
나이스, 나이스.
여보. 너무 깊다, 깊다. 와.
야.
뭘 한 건지 모르겠네.
어디까지 들어오냐고, 어디까지.
제가 왜 절로 들어오냐고.
어디까지 들어와?
천천히 갔다 와. 빨리 갔다 와야 돼.
그래요? 그럼 우리 배민으로 시킬게요.
알겠어, 알겠어.
아닌데 때리는 거 아니었는데.
네.
봐봐, 감독님 집에 가시잖아. 봐봐.
다 문 닫았대, 두 군데나. 5분 있다 전화 안 하면 그냥 배민으로 시키래.
간다, 간다.
5분만 기다려.
아이.
길다, 길다, 뻥.
아, 왠지
은호야,
야, 은호야.
아버지들은 너무 잘하.
봤지? 까불지 마, 봤지?
아.
맞지?
짧아, 짧아.
까불지 마, 은호야. 봤지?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예봉 배민 시켜요?
뭐 아니야?
있어?
어, 맞아.
찾아봐봐. 짜장면 되는데. 감독님이 못 시키지. 5분 있다가 시키래.
와,
야, 은호야 까불지
아, 내
내 거, 내 거,
마.
건데.
내 거, 내 거, 내 거,
까불지 마, 봤지? 은호야, 까불지 마.
다 제 거예요?
어, 니 거지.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까불지 마, 봤지?
그럼 누구 거야?
아니 범위를 어느 정도 더 넓혀야지? <laughs>
내 휴대폰이 여기 시험 여기
파이팅! 네.
아, 점수 관리, 점수 관리. 게임 조절.
한번.
너.
아, 됐어요? 됐어요. 그럼 주문 불러드릴게요.
하이.
하이.
아니, 이거 오늘.
야, 빠 올렸는데.
매치.
까불지 마, 너.
사진 찍어 보내드릴까요?
별 점수 안 올린 거 같은데 11점 아닙니까?
11점 해, 그래 해.
야, 12점 해줄게.
나이스.
에이.
<laughs> 자, 네, 수고했어, 수고했어. 자, 둘, 셋, 셋.
공격 받질 못하네.
왜 도발을 하냐고, 그니까.
아, 여기 찍었더니 이거
그래. 너 왜 돈을 말하고 그러니? <laughs>
아니.
아, 그래?
필요 없고 감독님 거기 계시니까 편집할 거야.
다음에 더 해주세요. 아, 너도 함께 하세요. 빨리 들어와, 들어와, 빨리.
아, 그래도 몇 개는 막았다.
예봉!
빨리 들어가서 게임해요. 아니, 그 게임 말고 요 게임을 하라고. 현실을 살란 말이야. 가상세계에 살지 말고.
아니 뭐 말을 해야 말을.
아, 나는 오늘 좀 감독님 이겼으면 됐다.
저 감독님을 이긴 인호 형님을 이긴.
아우.
주문했어요.
아 좋아. 오늘 집에 가야지.
아, 유튜브 돌려봐야지. 유튜브 돌려봐야지.
아직 나한테 말하지.
야, 준식아, 5,000원 내가 형이 냈어. 성호 형, 5,000원 내는 거.
뭐 어디가 편하냐? 여기가 편해.
아침에 5,000원씩 거둔 거 형이 냈다고.
어디가 준식이를
어디가?
나 어디서 먼저 거기?
아, 운동 가고 싶다.
센터 한번 보십니다.
빨리 들어가요.
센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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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봉아, 너 해야 돼. 예봉 들어가세요.
저쪽 한 분, 수비 한 분.
어디 안 하신 분.
저쪽이 반대편.
네가 이번에 네가 나도 아까 나 여기 갔어. 여기 갔으니까 내가 이번에 가위바위보해. 네가 맞췄어. 나도 아까 너는 가위바위보 해봐. 너 저쪽 공부가 가봤다고 했잖아. 네가 증명을
아, 맞다. 이거 안 올리시는 거 아니야, 감독님이? 주장. 이거 빼.
만만했어.
아까 저기 밑으로 들어가지.
형님 들어가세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호 씨 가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애들 보러 가요.
안녕.
아,
이노 씨 가면 심심한데.
아, 저기 저 대신 성미 마이크 오디오 켜 빨리.
아니 너 들어가.
잘 가요.
들어요.
갑시다.
화이팅. 플레이입니다.
밟았다.
Two.
어, 나?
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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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면. 2영.
어, 뭐야, 뭐야. 마이야,
집중해, 집중.
마이. 없다, 없다.
많이 좋아, 많이 좋아.
3영.
화이팅 화이팅.
바람. 이제 좀 나아진다. 아, 살겠다.
할 수 있어.
태일이는 죽었다니 살았다니. <laughs>
나이스. 4영.